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KG모빌리티, 구쌍용이라고도 부르죠. 이곳이 평택의 커다란 공장 부지를 찾아다닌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딘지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자, 뉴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자 뉴스고요. KG모빌리티 새 둥지 찾아 이전, 평택의 부지 마련에 공장 신축한다라는 기사 볼 수 있고요. 왜 신축 공장 부지를 찾냐? 결론은 잘 팔리고 있고요. 더욱더 많이 생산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케이지모빌리티라고 쓰여져 있는데 원래 이곳이 쌍용이었다. 많은 분들 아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인수한 이후에 조금 더 파격적으로 영역을 넓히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KG모빌리티 구쌍용 자동차는 평택공장 새둥지를 찾는다. 이십팔 년까지 삼십만 대 생산을 계획 중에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신축 공장 면적은 기반시설을 포함해서 백만여 제곱미터, 삼십만 평 정도를 찾아다니고 있고요. 내년쯤 공사에 들어가 공장 신축을 한 뒤 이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전기차와 내연차를 생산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여기저기서 우리 쪽으로 와달라라고 호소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기업이 하나 움직이면 사람도 따라서 이동을 하게 되고 도시개발도 자연적으로 이루어져서 세수도 많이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지자체에서 선호를 하는 부분이 있죠. 따라서 우리 쪽으로 쌍용 오면은 여러 가지 베네핏을 줄 테니까 와줄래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KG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평택 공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기존 방침에 변함이 없다라고 확실히 못을 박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판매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 이렇게 수치상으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부지를 손꼽고 있나, 염두하고 있나 살펴보면 진위 테크노밸리, 브레인시티, 평택항만 배후단지, 현덕지구 등을 눈여겨보고 있고요. 평택시에서도 세네 군데 후보지를 KG모빌리티 측에 제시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관련해서 정고수도 평택시청과 통화를 했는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평택시와 기업 측과 토론 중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사실 어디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 동네 부동산 판이 바뀌는 거는 분명해요. 그래서 지도상으로 한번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흐름과 맥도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진위 테크노밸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진위 역사를 두고 좌측 바운더리를 개발하겠다라고 이재명 경기도지사 시절 발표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오늘날 조금 삐그덕대고 있죠. 그런데 희한하게도 최근에 나왔던 KG모빌리티가 원하는 부지 면적과 진위 테크노밸리의 면적이 어느 정도 일치한다는 부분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더 나아가서 진위 테크노밸리 담당 공무원과도 제가 한번 통화를 했는데 이쪽 일대에 어느 기업이라고는 얘기하지 않지만 협조 중에 있다라는 부분 통화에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게 케이지 모빌리티지 어디지는 정고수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진위 테크노밸리 사업 같은 경우에는 진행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안 되는 것을 염두에서 커다란 기업을 넣으려고도 추진하고 있고, 이러한 맥락 정도는 읽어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브레인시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날 토지 분양을 하고 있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평당가가 조금 맞지 않을 것 같아요. 삼백오십에서 사백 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비싼 가격으로 분양 중에 있다. 케이지 모빌리티가 원하는 가격보다는 조금 더 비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음으로 현덕지구나 평택항 항만 배후단지 분양 같은 경우에는 오늘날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지만 이곳 일대에 공장을 만들게 되면은 출퇴근이 사실상 조금 애로하죠. 어쨌든 네 개 필지 안에서 들어갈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 지도로 한번 어느 곳에 위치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진위 테크노밸리 사업을 계획 중에 있으나 삐그덕거려서 쌍용차로 어쩌면 넘어갈지도 모르는 그곳이죠. 자, 요렇게 진위역사 좌측 바운더리를 개발하겠다 라고 이재명 경기도지사 시절 때 발표를 했고, 남북 경합 개발이라고 해서 이 평택에 위치한 진위역사 좌측 바운더리의 도시개발을 해서 여기서 생긴 수익을 파주 쪽으로 넘긴다. 그래서 남북 균형 개발을 하겠다라고 프로젝트를 가지고 진행을 했으나 여러 가지로 삐그덕대고 있는 사업임에 틀림이 없죠. 사실 이쪽 일대는 정장선 평택시장이 택지 개발을 한다고 이야기했어요. 아파트 단지나 상업시설을 만들어서 환지 개발을 해서 땅을 가지고 있는 평택 시민들에게는 엄청난 혜택을 주고 도시개발을 통해 이쪽 일대에 먹고 살만한 도시를 만들겠다, 좋은 시설을 만들겠다, 엘지 산업단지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 수 있도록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했으나 어쨌든 그 윗선인 경기도에서 움직이면서 조금 사업 방향이 바뀐 그곳이죠. 어쨌든 이쪽 일대에 케이지 모빌리티가 들어갈 확률이 적지 않다. 면적으로 보면 요구하는 면적과 정확히 맞더라라는 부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욱이 이쪽 일대는 이렇게 도로폭도 넓어지고 있고 없던 도로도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생기고 있는 부분 확인해 볼 수 있죠. 더 나가서 요 도로 같은 경우에 연장돼서 여기 남사 진위 아이씨까지도 연장된다고 이야기하고, 더불어서 엘지 디지털파크와 진위 이산단이 들어가 있는 일대를 가로지르는 도로도 이렇게 만들어질 걸로 계획을 갖고 있죠. 따라서 케이지 모빌리티가 이쪽 일대에 들어오게 되면 사통팔달 좋은 교통편으로 둘러싸인 직원들 출퇴근을 셔틀버스를 굳이 운행하지 않더라도 원활하게 공급할 수 있는, 직원들의 불편이 없는 그러한 부지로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진역 바로 아래 송탄역, 서정역을 지나면 그 유명한 에스알티가 꽂히고 지티엑스 A 노선까지도 검토되고 있는 지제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성 반도체 공장도 바로 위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따라서 일 번 후보지로서 이쪽 일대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지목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서 브레인시티가 되죠. 브레인시티 같은 경우에는 KG모빌리티 본사가 있는 데와 연결되어져 있다. 이러한 장점도 사실 체크해 볼 수 있고요. 그러나 분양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평택시에서 파격적으로 공급하지 않는 이상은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특별한 도시개발에 있지 않더라도 직원 모집이나 출퇴근에 있어 어려움은 없다. 불편한 부분은 하나, 분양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평택 현덕지구와 여기 평택 항만 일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쪽 일대에 공장을 만들게 된다면 가장 불편한 거는 직원들의 출퇴근이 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엄청난 주차장 부지를 함께 갖고 있거나 셔틀버스를 운행하지 않는 한 직원들의 출퇴근은 매우 어렵다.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쪽 일대 항만을 통해서 수출하기는 조금 더 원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차량들이 많죠. 이 좌측에 붙어져 있는 배를 통해서 수출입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항만을 통해서 외국으로 수출하기에는 매우 원활할 것 같다. 그러한 장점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부분은 서해선 복선전철이 이렇게 개발 중에 있고 이쪽 일대에 안중역사라고 하나 들어갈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쪽 일대에 엄청난 택지 개발을 진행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게 완성되고 KG모빌리티가 이쪽 일대에 기지를 진다고 하면 조금 더 직주 근접이 가까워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 안이든 이 안이든 삼 안이든 간에 어디는 땅 가격이 맞고 교통편이 원활해서 직원들의 복지가 확실하고 어디는 분양가가 조금 높아서 들어가기 어렵지만 들어가는 순간 직원들의 만족도는 매우 높고 어디는 조금 생뚱맞은 곳일 수는 있으나 수출입이 원활한 곳, 그 세 곳 중에 어딘가는 선택이 될 것 같고요. 이 KG모빌리티가 어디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그쪽 일대의 부동산판은 많이 바뀌게 될 것이다. 정고수 꾸준하게 흐름 체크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함께해 주시길 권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